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매화마을 주공 삼 단지를 갖고 계시는데 한 이 년 정도 보유하셨다고 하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구십삼 년에 준공 사용 승인이 났고 용적률, 찾아먹은 용적률은 이제 백일 퍼센트가 되네요. 건폐율 십사 퍼센트. 수치에서 보수 알, 알 수 있듯이 뭐 저층에 동간거리 넓고 쾌적하게 지금 보여지는데, 어, 보시면 면적들이 다 초소형 면적들로 좀 이루어져 있는, 어, 아파트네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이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시면서 가장 큰 걱정거리가 어떤 거세요?
네. 아, 요새 부동산이 너무 뭐 시세가 안 좋아서 어, 상당히 우려스러운 얘기들이 많이 나와서 앞으로 전망이 너무 궁금해요.
네네. 네. 일단 우리 아파트 같은 뭐 주변에 이제 일, 이 단지 같은 경우는 리모델링이 진행하는데 뭐 이제 뭐, 어, 공사비 상승에 따른 뭐 추가 분담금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이제 뭐, 뭐 덜컥거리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도 우리가 아파트 재원에서 살펴봤듯이 일단 기본 찾아, 찾, 찾아 먹은 용적률 자체가 굉장히 낮잖아요. 백일 퍼센트로 나와 있는 거고, 얘네들의 이 단지 평균 대지 지분 같은 경우도 보면, 어, 한 열여섯 평 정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런 정도라고 하면, 어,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냥 보기에도. 그러면서, 어, 국계법에 따르면 이제 도시지역이죠. 거기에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란 말이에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 성남시 조례에 보면 이백십 퍼센트까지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기존에 거의 두 배 정도 가까이 아파트를 증축시킬 수 있다는 거니까 뭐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은 나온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요는 그런 것 같아요. 어, 우리 아파트는 뭐 이 지역 자체가 분당 쪽에 있는 지역 자체가 외곽 쪽으로 보면은 어, 우리 국토의 이용 및 뭐 국토의 정, 국계법이라고 흔히, 흔히 말하는데, 그 국계법의 저촉 말고 다른 법에 대한 저촉들을 받고 있는 곳들이 많이 있거든요. 대표적인 게 이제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 관련해서 제한보호구역 내지는 비행안전 뭐 이 구역부터 육 구역까지 이렇게 묶여 있게 되는데, 우리 해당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육 구역으로 이제 몰, 묶여 있단 말이죠.
제 설명 듣고 계시나요?
네.
네. 뭐 반응이 너무 없으시니까 그냥 전화 끊으신 줄 알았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되는데 어, 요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기는 하지만 타이트하게 타이트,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서 이런 뭐 제한 제한 보호구역이라든가 군사시설 관련해서 법들이 묶여 있으면은 고도 제한이라는 게 묶이게 돼버려요.
네.
그러면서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이 확 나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다행히 다행히 타이트하게 이 고도 제한이 걸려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재건축을 진행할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음, 네.
요는 뭐냐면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짚어볼 문제가 하나 첫 번째 있는 게 우리 아파트가 가격이 빨리 오르고 뭐 당연히 좋잖아. 용적률 지금 찾아먹은 용적률이 낮은 용적률이고 대지 지분이 많이 갖고 있다라고 하면 누구나 또 가격도 높이 형성되어 있는 아파트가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이렇게 분당이라는 재건축으로 대표되는 지역에서 가격이 올라도 벌써 올랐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데 아파트들이 오른 폭에 비해 우리 아파트는 그 정도 상승폭은 하지는 못했어요.
네.
그렇지만 오르기는 오른 상태예요. 어, 요즘 보면은 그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재원에서 알아봤듯이 초, 초소형 아파트 위주로 돼 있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 우리 기존의 이제 조합원들이 재건축을 진행을 해서 어, 진행을 할 때 다들 평수를 넓혀가고 싶을 거란 말이에요. 최소 이십오 평이나 대부분이 팔십사 제곱미터인 삼십삼 평 이상으로 넓혀가고 싶어 하는 거겠죠. 그러면 모두 다 세, 전 세대가 초소형 단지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넓혀가는 것만큼 하다 보면 일반 분양분이 많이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찾아먹을 용적률에 대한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네.
그런 문제가 생겨서 가격이 그렇게 기존에 있는 용적률 자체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치만으로 보면 재건축 사업이 좋겠지만 그러지 현실적으로 가격으로 반영 못 되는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들이 있는데 이번에 기회 좋게 노후계획 특별법이라고 들어보셨잖아요.
네.
다행히 분당까지 합, 여기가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보면 종상향이 되겠죠. 그러면서 지금 우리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삼종 일반 주거지역 내지는 준주거지역으로 종상향이 되면서 사업성이 획기적으로 좀 개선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합원들 분들이 삼십삼 평 원하는 평수 다 찾아 먹더라도 요렇게 종상향에 대한 혜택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면 일반 분양분이 받쳐주기 때문에 어, 추가 분담금에 대한 부담 자체가 없어질 거거든요.
네.
그러면 앞으로는 개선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뭐 그냥 그냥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해서 뭐 크게 문제 없이 이렇게 흘러왔다라고 하지만 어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올 가을 시장쯤 해서 이제 앞으로 앞으로 뭐 여당의 뭐 당 대표도 새로 이제 뽑혀고 하다 보면 어찌됐든 이 노후계획 도시에 대한 특별법이 조금은 이제 단계 단계별 진행이 될 거란 말이죠.
네.
그러면 그 혜택이 바로 우리 아파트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시청자님은 얘를 지금 매도할까요 말까요를 고민하실 필요는 없고요. 일단 뉴스 잘 보시고 정보 잘 보시고 그리고 이 프로를 잘 시청하시면서 제가 중간중간에 그런 법 개정들이라든가 어떤 그런 뭐 어떤 지침들이 방책들 정책들이 설 때 어, 어필을 하면서 조금 조금씩 알려드릴 거거든요.
네.
그렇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우리 아파트의 자산이 조금씩 올라간다라는 느낌을 가지실 거예요.
네.
그래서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요. 매화마을 주공 삼 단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보유하면서 지금 여기 거주하고 계시죠?
아니요.
거, 어, 전세 주고 있으세요?
전세 주고 있는데요. 네.
그러면 뭐 크게 전세금 상향 뭐 높일 필요도 없고 그냥 꾸준히 꾸준히 내가 유지한다라는 생각으로만 한번 시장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요.
네네.
삼 종이나 준주거지역이 됐을 때 고도 제한에 영향은 없나요?
네. 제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 종까지는 이백십 퍼센트 용적률까지는 가는데 삼 종이나 준주거지역이 되면 용적률이 이제 뭐 많이 높아지면 층고도 높아, 훨씬 더 높아지잖아요.
옆에 옆에 공무원 공무원 단지 아파트 있잖아요.
네.
얘네들 이십 층까지 서 있죠.
네.
지장 없다고요.
아, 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